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줄기 볶음입니다. 조갯살을 조금 넣어서 감칠맛 나게 맛있게 볶아 볼게요. 껍질 벗긴 고구마줄기 일 킬로그램입니다. 재래시장에 가면 껍질 벗겨서 많이 팔고 있습니다. 아니면은 엷은 소금물에 썩 몇 바퀴 굴려서 조금 있다가 숨이 죽으면은 껍질 잘 벗겨집니다. 끓는 물에 왕소금 한 큰술 넣고 삶아줍니다. 끓기 시작하면 약 사 분 정도 삶아주고 건져서 찬물에 바로 담가서 열기가 식게 여러 번 헹구고 물기 받쳐줍니다. 아삭아삭 씹히는 맛으로 그냥 해도 맛있고요. 이렇게 방망이로 자근자근 두들겨서 하면 간도 잘 배고 착착 감기면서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먹기 좋은 길이로 썰어줍니다. 밑간으로 국간장 한 큰술, 참치액 한 큰술, 마늘 한 큰술, 들기름 한 큰술을 넣고 바락바락 주물러서 밑간이 되게 삼십 분 정도 재워두면 좋은데요. 바쁘면 오 분 정도라도 재워서 하는 게 더 맛있습니다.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두 개, 대파 한 대, 양파 작은 거 한 개도 준비해 놓고 시작합니다. 열오른 팬에 식용유 한 큰술 두르고 대파 넣어서 볶아줍니다. 볶으면서 대파 향이 올라오면 조갯살이나 새우살, 대합 다 좋습니다. 조금만 넣으면은 깊은 감칠맛이 납니다. 준비가 안 되면 그냥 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. 맛술 두 큰술로 비린맛을 잡아줍니다. 조갯살이 자글자글 끓으면서 뽀얀 다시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준비해둔 고구마 줄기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바글바글 끓으면서 고구마 줄기가 숨이 죽으면 양파하고 고추 넣고 한 번 더 볶아줍니다. 볶으면서 이때쯤 들깨가루 두 큰술 정도 넣어도 맛있습니다. 오늘은 그냥 깔끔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간 보고 가정에 맞게 소금으로 추가간 하시면 되고요. 마무리로 들기름 한 큰술, 통깨 한 큰술 넣어줍니다. 고구마 줄기에는 여러 영양 성분이 많이 있는데요. 피부 미용, 혈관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. 밥 대신 한 그릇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맛있게 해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